하나님 아버지, 이 가을 새벽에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소원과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주님의 뜻이 있는 곳에 우리의 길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영적인 입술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과 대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교단 총회에 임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안심하고 따라갈 수 있는 지도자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수석 장로님 다녀오는 길에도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 강단에 세우실 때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벽기도의 둘째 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4절 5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이 말씀을 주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하시고 주님께로 더욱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가 팔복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매우 심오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쉬운 말을 어렵게 하시는 분은 결코 아니십니다. 그래서 이 팔복도 사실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바라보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애통함은 그냥 슬프고 가슴 아픈 것, 울고 싶은 마음, 비통한 마음, 이런 감정입니다. 어떤 상황이 되면 이런 감정을 가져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감정이 생겨버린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반응이 창세기 37장 34절에 나옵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구약 성경에 이 애통함을 펜둔테스라고 해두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애통함에 똑같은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자신에게 고통스러운 상황이 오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거나 죽거나 한다면 그 감정은 쉽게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사랑하는 사람에 대하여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슬퍼하며 눈물 짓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나옵니다. 여인은 분명히 이 사건에서 사실상의 주인공이지만 전체 문단을 보면 이 여인의 말은 딱 한마디만 나옵니다. 그녀에게는 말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은, 그리고 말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죄를 저질러서 갑작스럽게 죽음을 받아들여야만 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그냥 그렇게 죽었을 것입니다. 물론 심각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것 때문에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되는 심정은 어떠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애통함은 이것과 비슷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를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주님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애통함은 자신의 실체를 발견하고 비통해하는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물론 주님은 우리의 모든 슬픔을 외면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나사로의 죽음에 대하여 눈물을 흘리신 것도 나사로의 죽음 때문이 아니라 나사로의 죽음을 비통해하는 사람들을 보시며 애통해 하신 것입니다. 그 말은 주님께서 우리의 어리석은 슬픔도 공감하여 주신다는 뜻입니다. 함께하여 주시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수 있지만 사실 주님의 위로는 따로 있습니다. 주님의 위로는 슬픔을 공감하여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해결책을 통하여 주시는 위로입니다. 그 위로는 바로 나를 받아들여 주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죄사함이 위로가 되는 이유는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놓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통하여 나의 정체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느꼈던 감정으로부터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고 그것이 위로받음의 결과물입니다.
장례식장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슬픔을 경험하면서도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이유는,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는 이유는 우리의 애통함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셔서 우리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서 주님으로부터 이 위로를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를 위로한다가 아니라 내가 너를 바꾸어 놓았다. 이것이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위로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에게 주님의 위로가 있음을 의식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순간들이 올 때마다 주님을 늘 찾으시고 주님과 함께 더욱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애통함은 우리들 자신만의 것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우리들 자신만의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애통함은 점점 더 타인을 향한 애통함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애통함의 또 다른 깊은 의미는 나 자신의 애통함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을 인하여 애통하게 될 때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입니다. 그 위로는 하나님 나라의 이루어짐이죠. 그 위로는 나에게 위로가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위로가 되는 사건입니다. 우리의 출발은 항상 간구로부터, 나의 아픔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성장은 타인을 향한 아픔을 공감하는 것으로부터, 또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됨을 경험하면서 그렇게 나아가게 됩니다. 결국 주님의 위로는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입니다. 온유함이 무엇인지부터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온유함에 사용된 단어는 프라에이스라고 하는데요. 구약 성경이 원래 히브리어 성경인데 세월이 흐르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90년 전에 헬라어로 이 구약 성경이 확정되었습니다. 헬라어 문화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유대인들조차도 히브리어 성경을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서 헬라어 성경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그래서 헬라어 성경이 나온 겁니다. 이 헬라어 성경에 온유함을 뜻하는 프라에이스라는 단어가 19번 나옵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용례는 가난함, 괴로움을 당하는, 겸손한, 그리고 온유한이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된 것은 온유함이 가지고 있는 정의가 이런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도 이 단어는 억눌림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지만 이에 대하여 무방비인 사람을 온유하다라고 불렀습니다.
모세도 온유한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정의되어 있는 온유함은 사람들을 품고 아우를 수 있는 넓은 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하고 살면서도 사람이 좋고 물러 터져서 대꾸도 잘 못하는 사실상의 무기력함이 온유함입니다. 사람은 좋은데 그 사람 물러 터져서 늘 당하고 손해만 보고 살아서 참 무능해 보인다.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온유함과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이런 온유함은 남일 때는 나랑 별 상관도 없고 내게 피해도 주지 않지만 내 옆에 있는 내 파트너가 이러면 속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여기에서 이 온유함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사용하신 걸까요? 그리스도인은 약함에서부터 시작해서 의도적인 온유함의 상태로 나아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할 때의 온유함은 무능하고 무기력함일 수 있습니다. 착할 수도 있지만 무능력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주님을 알고 나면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까? 인생의 목적이 생기고 역동성이 생깁니다. 복음을 통하여 주어지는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적극적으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전보다 더 적극적이고 부지런해지기까지 합니다. 목적의식이 뚜렷하다는 것은 소망이 선명하다는 것이고 그 소망은 자칫하면 욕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달라진 인생관과 삶의 텐션을 가지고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은 온유한 존재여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의도적으로 온유해져야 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언제든 쟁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언제든지 내려놓을 수 있고 타인에게 양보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높여줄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 자신을 낮출 수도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그것 때문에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우유부단하게 보이고 약해 보이고 무기력하게 평가될 수 있지만 그것조차도 감내할 수 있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입니다. 모세는 여러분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모세는 부족할 것 없이 자랐고 그리고 젊은 시절 타인의 삶에 개입하다가 살인까지 저질렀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소극적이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의 지도자로 살아가면서 역동적인 카리스마를 가진 지도자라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평가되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의 삶이 늘 갈무리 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냥 사람은 좋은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너그럽고 따뜻한 사람이 되었다면 그 사람에게는 오늘 주님의 말씀이 통치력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런 사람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토지를 소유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 땅의 주인이 될 것이다, 그 땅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온유하게 살아가며 늘 손해보고 당하고 살 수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좀 답답한 사람, 무기력한 사람으로 비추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주님 앞에서 나를 내려놓아가는 과정이라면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것은 이 땅이 그런 정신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런 온유함을 가지고 이 땅을 사셨기에 우리에게 허락된 나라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님의 행보는 명확하고 매우 적극적이었지만 주님은 어떤 경우에도 자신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십자가 사랑이 이루어졌던 것이고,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들에게 구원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주께서 이 땅을 기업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혜택을 누리듯이 우리가 그 온유함으로 이 땅을 기업 삼을 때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무기력하여서 어쩔 수 없는 것은 나약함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분명한 복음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목적이 있고 내가 그것을 이룰 만한 열의가 있고 그런 진취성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한 발 더 물러서고 조금 더 양보하면서 타인을 더 관용적으로 바라보면서 때로는 무기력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도 그리스도인의 자리를 지켜나간다면 그것이 온유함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이 그렇게 살아오신 것은 엄청나게 좋아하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온유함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삼을 것이요. 그렇게 해서 온유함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생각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생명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온유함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시며 이 온유함을 통하여 주님의 제자다운 삶을 드러내시고 이 온유함을 통하여 여러분의 정체성이 더욱 선명하여지는 것을 발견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욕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루고 승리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려면 승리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부터 내려놓아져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주님 없이는 비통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깨달아야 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승리와 성공이 아닌 내려놓는 인생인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는 힘든 부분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온유함을 누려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감정들 속에 우리가 매몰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런 감정을 겪을 때마다 그냥 비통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위로가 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들이 고집하는 것들, 우리들이 욕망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것도 내려놓아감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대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수도 없이 고백했지만 정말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삶이 온유함인 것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살아가며 서로를 향하여 온유함을 드러내며 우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은 자임을 확인하며 그렇게 함께 아름다운 주의 몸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통영교회 안에서부터 이 온유함이 우리들의 덕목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를 우리를 통하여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다가올 비통함과 초라함이 싫어서 욕심을 가지고 주를 믿고자 하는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그 비통함을 솔직히 인정하게 하시고 애통함을 통하여 주님을 찾게 하시며 우리의 애통함은 주를 통하여서만 위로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며 그것으로 쾌감을 얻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온유함을 가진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하셨사오니 우리가 그 온유함을 가지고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욕망이 내려놓아지기를 원하며 주님을 통하여 우리가 그 온유함으로 인해 평안 누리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이 땅을 기업으로 받기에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통영교회 안에서 이 온유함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먼저 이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가게 하시고 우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만한 사람인 것을 서로를 통하여 확인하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가정에도 우리를 통한 온유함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모두에게 우리 가정을 기업으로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온유함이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힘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의 사랑이 우리 모든 가정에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오늘도 일터로 나갑니다. 하나님, 그곳을 기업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온유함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살아갈 때 겪게 되는 모든 어려움과 힘겨움들은 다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그 과정을 견디어 나감을 통하여 땅을 기업으로 받는 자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이 땅의 모든 무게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온유함으로 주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